안녕하세요. 세상을 바꾸는 작지만 강한 흐름 채널 엠엔엘의 밸류크리에이터 김장길입니다. 아, 오늘은 창업 뉴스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어, 사실 이게 좀 실제로 뜬 지는 좀 오래된 것 같은데 제가 좀 뒤늦게 좀 파악을 해가지고 좀 부랴부랴 좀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제 초기 창업 패키지 이 차 추가 경정 예산안에 관련된 모집에 관련해서 그 좀 변동사항이라 그래야 되나? 제가 놓쳤던 부분이 있었어요. 근데 솔직히 이게 사람 기억이라는 게 워낙 좀 이 간사한 <laughs> 거기 때문에 제가 처음에 이 공고가 떴을 때 놓친 거였는지 아니면 그 뒤에 추가가 된 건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요. 이 초기 창업 패키지 쪽에 이번에 추가 경정 잡힌 게 그 좀 변동사항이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조금 처음에 안내해드렸던 내용하고 다른 부분이 있는데요. 지금 여기 이제 화면을 보시면은 제가 이제 예전에 이 초기 창업 패키지와 예비 창업 패키지 관련해가지고 히스토리를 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작년도 대비를 보면은 뭐 예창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특별히 변동사항은 없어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게 끝인데, 초기 창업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 혁신 신산업 쪽 초기 창업 패키지가 추경으로 잡수 이제 특화 분야로서 이백이십 개사를 선정을 했었는데, 어, 올해 같은 경우에는 추가 경정이 잡히면서 비대면 특화로 만들어지면서 예창 같은 경우에는 육백 명으로 오히려 작년보다 늘었고요. 백 명이. 비대면 같은 경우에는 백 개사를 선정한다고 해서 오히려 작년 반도 안 되게 줄어서 좀 그런 부분에서 좀 아쉬움을 표했었는데요. 지금 현재 그 K스타트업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실제로 팝업이 뜨고 있는데요. 일반 전 분야 초기 창업 패키지 이백이십 개사 모집이 지금 팔월 중순에 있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게 제가 정말 모르겠어요. 이게 나중에 수정이 된 것 같다는 느낌이 좀 강하긴 한데 뇌피셜이지만은 일단 여러분이 지금 현재 초기 창업 패키지라고 하는 그 지원서 그 추경 모집 안내에 들어가 보시면은 그 밑쪽에 조그맣게 빨간 글씨로 이렇게 공고가 떠 있어요. 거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어, 아, 전 분야 아이템, 즉 비대면이 아닌 다른 분야 아이템을 사업하고자 하는 초기 창업 기업에 대한 모집은 이천이십 년 팔월 중순 별도 공고 예정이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또 명시가 되어 있지만은 비대면 분야 초기 창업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백 명, 백 개사 뽑는 거 이외에 모두 신청이 가능하다. 즉 이 백 개사에도 신청 가능하고 이백이십 개사에도 신청이 가능하지만 어쨌든 최종 선정이 되었을 경우에는 차기 모집 공고의 선정평가 대상에서 제외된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정리하면은 비대면 아이템을 애초부터 갖고 계셨던 분은 두 개 다 지원할 수 있는데 그 둘 중에 하나만 수혜를 받을 수 있다. 만약에 비대면에 입인이 됐으면 그 뒤에 이제 전 분야에선 자동으로 제외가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두 번의 이제 그 기회가 있게 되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굉장히 사실은 기회가 늘어났어요. 이 페이지를 앞으로 넘길게요, 다시. 기회가 늘어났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오히려 작년 대비해서 예비 창업 패키지는 오백 명에서 육백 명으로 추경이 오히려 백 명이 더 늘었고요. 그 다음에 초기 창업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이백이십이었는데 올해는 실제로 삼백이십 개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사실 올해 같은 경우가 예창 초창이 모두 다 굉장히 좋은 혜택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제가 이 부분을 사실 놓칠 수밖에 없었던 게 추경을 잡혔을 때 그 추경 예산안 자체에 일반 전분야 초기 창업 패키지에 대한 항목이 없어요. 그래서 사실 좀 이상하긴 했거든요. 왜냐면은 올 초에 사실은 이런 초기 창업 패키지나 예비 창업 패키지 같은 지원 사업을 하게 되면은 그 비용 자체가 순수하게 창업자들을 위한 지원 자금으로 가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특강이나 상-, 뭐 컨설팅이나 이런 여러 가지 비용으로도 실제로 책정이 되게 돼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모두 아시다시피 이 코로나 십구 사태로 인해서 대부분의 오프라인 행사가 거의 취소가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산 소진이 실제로 많이 안 된 상황인 걸로 제가 이해를 하고 있었고, 그렇다면 어떤 식으로든 그 전에 이제 소진이 안 됐던 예산들이 적정 부분 실제 이제 지원 금액으로 빠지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서, 사실은 저는 올해 원래 그 추경이 잡힐 때 그냥 제 개인적인 분석상으로는 어, 뭐 비대면이 됐건 뭐가 됐건 작년 대비 초기 창업 패키지 지원이 좀 더 늘지 않을까 사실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백 개사밖에 안 나와가지고 조금 의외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제 뭐 사실 저야 뭐 정책을 위반하는 사람은 아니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저는 그냥 기존에 나와 있던 사항들을 바탕으로 나름대로 분석한 결과를 여러분하고 공유하는 게 제가 주로 하는 일 중에 하나인데요. 어, 어쨌든 당초 예상했던 거랑 다르게, 어, 거의 비슷하게, 다르게가 아니고 이백이십 개사 모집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정말 내 아이템은 아무리 머리를 쥐어짜매도 비대면이 아니다라고 판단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번에 포기하시는 게 아니고 그 이백이십 개사, 팔월 중순에 나오는 이백이십 개사 모집을 노리시면 되겠죠. 그리고 비대면 아이템을 갖고 계신 분들은 이번 백 개사에다가 이백이십 개사를 뽑는 여기에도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실제 양쪽 다 시도를 해볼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자, 그러면은 그 이제 관련 강좌에 <laughs> 대해서 이제 추천을 좀 드려야 되는데, 어, 제가 이거 그 초기 창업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난주에 이미 그 사업계획서 작성하기를 찍었어요. 작성하기를 찍었고, 와, 저도 깜짝 놀랐는데 무려 백오십 분에 달하는, 진짜 두 시간 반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분량의 이제 이 사업계획서 작성하기가 찍혔고요. 사실 일반 전 분야라고 한다 그래서 이 사업계획서 쓰기 자체가 달라지진 않습니다. 달라지진 않기 때문에 어, 제가 여러분께 뭐 이런 걸 관련해가지고 새롭게 강좌를 꾸미진 않을게요. 그냥 지난주 금요일에 올렸던 내용, 토요일에 올렸던 내용 중에서 어, 초기 창업 패키지 사업계획서 부분에서 비대면에 관련된 내용만 그냥 조금 빼버리시면 그게 바로 그냥 초기 창업 패키지 사업계획서가 되거든요. 그래서 특별히 제가 별도 강좌로 구성하진 않을 거고요. 어, 요거 제가 조금 잘못 집어넣었는데 요 관련된 건 나중에 제가 수정을 하겠습니다. 이게 예비가 아니고 초기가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갑작스럽게 지금 빨리 하루라도 빨리 여러분에게 좀 알려드리려고 이 자료를 꾸미다 보니까 좀 실수한 게 있어요.
어, 기본적으로는 기존에 찍었던 것들 중에서는 이 앞단의 초기 창업 패키지 사업계획서 관련된 그 창업의 지혜 시리즈가 있어요. 그것들을 보셔도 되고, 아니면은 가장 이제 최근에 했던 게 이게 이제 거의 제 기준에서는 지금 현재의 제 역량상으로는 가장 신경 써서 정성 들여서 만든 그 강좌거든요. 그래서 요 강좌를 중심으로 해서 이번 주말에 올라올 초기 창업 패키지 사업계획서 사례 연구까지 좀 보시면서 어, 참고를 하시면은 그 이백이십 개에서 보는 일반 전 분야에 대해서도 좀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관련해서 혹시라도 뭐 시장조사나 이런 쪽으로 좀 더 준비를 하고 싶으신 분은 에피소드 오하고 이제 십육, 십육에 있는 이런 시장조사 관련된 카트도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팔월 중순에 실제로 뜬다고 하는 일반 전 분야 초기 창업 패키지는요, 제가 본-, 정식 공고가 올라오는 대로 다시 한번 이 창업 뉴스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런 좀 반가운 소식이 있다라는 부분들을 혹시 놓치고 있다 그러면, 음, 여러분의 향후에 그 팔월 달에 타임라인에 꼭 집어넣으셔서 미리 좀 준비를 해주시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급작스럽게 이 뉴스를 찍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모두 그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고요. 좀 비가 많이 내려서 좀 꿉꿉하기도 하고 다소 우울하기도 한데 그래도 항상 그 정신 건강도 잘 챙기시고, 어, 육체 건강도 잘 챙기시면서 모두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채널 엠엔엘의 김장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